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네, 오늘 포스뱅크 그리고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도 수요예측이 나왔습니다. 제가 아시안컵 축구 때문에 정리가 늦었는데요. 축구도 기분 좋게 끝난 만큼 두 곳 모두 좋은 결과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주 공모주들과 비교해서 같이 정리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는 16일부터 우진엔텍과 동일하고요. 포스뱅크는 17일부터 현대힘스와 같이 청약합니다. 다만 포스뱅크는 환불이 주말이 껴서 4일이 걸리기 때문에 비례까지 하는 분들 감안해 주셔야 되고요. 대신 스펙 청약 환불금으로 포스뱅크와 현대힘스 비례로 활용 가능합니다. 먼저 포스뱅크부터 공모개요 보겠습니다. 여기는 국내외 포스 그리고 키오스크를 공급하는 업체입니다. 기업 성장성이 눈에 띄어 보이고요. 공모 주식수는 약 150만 주, 그 중에 일반 청약자에게 금액으로 68억 모집합니다. 그리고 시총은 1684억으로 상장을 하고요. 주관사는 하나증권, 공모가는 상단을 초과한 18,000원으로 확정이 됐네요. 그리고 유통금액은 501억, 약간 좀 부담스러운 수준이고요. 상장일은 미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수요예측 결과 보겠습니다. 기관 참여가 2104건, 경쟁률 839가 나왔어요. 먼저 기관 참여가 우진엔텍이 2049건으로 역대 기록을 세웠는데 포스뱅크가 바로 갈아치웁니다. 그리고 경쟁률은 839대 1, 뭐 좋은 결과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가격은 밴드 상단이 15,000원, 그런데 상단 초과가 98%로 대부분이에요. 세부적인 가격이 나오지 않아 아쉽긴 하지만 최근 분위기를 봤을 때 18,000원 초과도 많았지 않았을까 예상합니다. 그리고 확약은 6.2% 그리 높진 않았는데요. 우진엔텍보단 낮은 결과로 생각되네요. 그리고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는 벤처캐피탈 회사죠. 공모 주식수는 약 666만 주, 일반 청약자에게 57억을 배정합니다. 시총은 900억대로 상장하고요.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 단독, 공모가는 역시 상단 초과한 3,400원으로 확정됐어요. 유통금액은 309억이고요. 그렇게 부담되는 수준은 아닌 것 같죠? 그리고 상장일은 1월 25일 목요일이라서 아직 포스뱅크 상장 일정이 미정이긴 하지만 현재까지론 단독 예정입니다.
HB도 수요예측을 보겠습니다. 기관 참여가 1955건, 경쟁률 839대 1이 나왔어요. 역시 참여나 경쟁률 모두 방금 포스뱅크에 준하는 높은 결과로 보이고요. 가격을 보면 여긴 세부적으로 잘 나왔네요. 밴드 내 가격은 안 보이고요. 확정가 3,400원 초과 비중이 약 92%로 대부분을 차지합니다. 신청 가격보다 낮은 가격으로 잘 확정된 거고요. 확약은 역시 낮은 7.7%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HB나 포스뱅크 모두 기관들이 오래 가져가기보다는 최근 상장 수익률이 높은 것을 감안해서 빠르게 매도할 공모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두 공모주 최근 상장 사례와 비교해 봤습니다. 두 곳 경쟁률 839대 1로 똑같이 나왔네요. 이전 사례들과 비교했을 때 결코 뒤지지 않은 경쟁률로 생각되고요. 확약이 낮긴 하지만 유통금액이 비교적 부담되진 않아요. 작년 말에 600억대, 1000억대 공모주들 고가 기준 따따블에 도달을 했었고요. 직전에도 수요예측이 높으면 200% 이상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기대 수익률 200% 넘게 가져가는 것 무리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네, 이렇게 다섯 곳 중 네 곳이 수요예측이 나왔는데요. 우진엔텍이 월등히 좋아 보이고 나머지 세 곳은 무난한 결과로 생각됩니다. 그래서 균등은 모두 들어갈 필요가 있고요. 내일 포스뱅크 상장일이 현대힘스와 겹치는 걸로 나오고 현대힘스 수요예측이 적정하게 높다면 상장일 수급 부담이 비교적 적은 우진과 HB를 배분하는 것 괜찮아 보여요. 반대로 그게 아니라면 대신 스팩에 풀 청약을 하고 현대힘스로 집중하는 방식, 아마 이런 형태로 가져갈 것 같은데요. 이건 여러분들 성향에 따라 잘 결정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예상 청약 경쟁률을 보면 이번 주 공모주에 저는 15에서 20조 정도로 예상을 했어요. 오늘 말씀드린 두 곳은 우진엔텍보다 수요예측이 낮긴 하지만 비교적 청약 한도가 높습니다. 주관사도 꽤 들어오는 곳이라서 저는 계좌 각각 25에서 20만 건, 증거금은 2.5조, 3조로 예상을 했습니다. 그럼 HB는 균등 3.33주, 비례 한 주 증거금 300만 원이 나오고요. 포스뱅크는 균등 0.94주, 비례 한 주 증거금 1,600만 원 정도로 예상됩니다. 에이치비인베스트먼트가 균등 3주가 넘고 비례 증거금도 더 낮아 보이긴 하지만 공모가에서 차이가 크게 나거든요. 그래서 얼추 비슷한 경쟁률을 보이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 각각 청약 한도 보겠습니다. 먼저 HB의 주관사는 NH투자, 최소 청약수 10주 17,000원 필요합니다. 일반 최고 청약 한도는 55,500주, 증거금 9,435만원이 필요하고요. 수수료 2,000원이 있습니다.
그 다음 포스뱅크는 하나증권이고요. 최소 청약수가 많아요. 50주, 증거금 45만원 필요합니다. 일반 최고 청약 한도는 18,000주, 1억 6,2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수수료 역시 2,000원 있어요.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늦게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 대신 스팩 마감, 우진엔텍 청약 1일차입니다. 그리고 규모가 큰 현대힘스 수요예측도 나오는데요. 내일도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니까 참고하셔서 이번 주 청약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네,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